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 24장 14절로 24절 말씀입니다. 생명의샘가 5월 4일 수요일 말씀, 새로운 신앙의 결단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라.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너희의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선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니 백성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결단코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기를 하지 아니하오리니 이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친히 우리와 우리 조상들을 인도하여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올라오게 하시고 우리 목전에서 그 큰 이적들을 행하시고 우리가 행한 모든 길과 우리가 지나온 모든 백성들 중에서 우리를 보호하셨음이며 여호와께서 또 모든 백성들과 이 땅에 거주하던 아모리 족속을 우리 앞에서 쫓아내셨음이라. 그러므로 우리도 여호와를 섬기리니 그는 우리 하나님이심이니이다 하니라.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가 여호와를 능히 섬기지 못할 것은 그는 거룩하신 하나님이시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니 너희의 잘못과 죄들을 사하지 아니하실 것임이라. 만일 너희가 여호와를 버리고 이방 신들을 섬기면 너희에게 복을 내리신 후에라도 돌이켜 너희에게 재앙을 내리시고 너희를 멸하시리라 하니 백성이 여호수아에게 말하되 아니니이다. 우리가 여호와를 섬기겠나이다 하는지라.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가 여호와를 택하고 그를 섬기리라 하였으니 스스로 증인이 되었느니라 하니 그들이 이르되 우리가 증인이 되었나이다 하더라. 여호수아가 이르되 그러면 이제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들을 치워버리고 너희의 마음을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향하라 하니 백성이 여호수아에게 말하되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우리가 섬기고 그의 목소리를 우리가 청종하리이다 하는지라. 아멘. 신앙에는 이 회색지대가 없음을 봐요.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 중립지대에 있을 수 없고 좋다고 둘 다 선택할 수도 없음을 여호수아는 분명히 합니다. 이쪽이든 저쪽이든 오직 한쪽만을 분명히 선택하라 하죠. 그러면서 여호수아는 말합니다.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이쯤 말하면 알아들어야죠. 그리고 경험한 바도 있기 때문에 이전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은혜를 베푸셨고 그 크신 능력으로 우리를 여기까지 인도해 오셨는가에 대한 분명한 나눔이 있었어요. 그것에 대해서 서로 다 인정하는 바인 거죠. 이쯤 되면 알아들어야죠. 나와 내 집은 여호와만을 섬기겠노라 하는데 저희는 아닙니다. 누가 이렇게 얘기할 사람이 있겠습니까? 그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죠. 저희들도 분명히 당신을 따라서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길 것이니이다. 이렇게 나와야 하는 것이고 또 그들은 그러한 마음도 있어요. 그래서 16절에 분명히 얘기를 하죠. 우리가 결단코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기를 하지 않을 것입니다. 당신이 말한 것처럼 우리도 동일하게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인도하셨는지, 어떻게 크신 능력으로 우리를 인도해 오셨는지 우리도 다 경험한 바 아니겠습니까? 라고 그런 반응을 보이죠. 그랬더니 19절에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말합니다. 아니다 하면서 너희들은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지 않는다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죠. 그리고 그렇게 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의미에서 이야기를 하니 그들은 또 21절에 이렇게 반응을 하죠. 백성이 여호수아에게 말하되 아니니이다. 우리가 여호와를 섬기겠나이다. 근데 여호수아가 그래? 그러면 너희들이 말한 것이 증거가 되어져서 분명히 언약을 맺어라 하면서 요구를 하죠. 그런데요, 여기서 보면 여호수아가 나와 내 집은 분명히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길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또 19절에서도 보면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니 너희의 잘못과 죄들을 사하지 아니하실 것이다. 그러면서 만일 너희가 여호와를 버리고 이방신들을 섬기면 너희에게 복을 내리신 후에라도 돌이켜 너희에게 재앙을 내리시고 너희를 멸하시리라. 그렇죠? 우리도 당신을 따라서 여호와 하나님을 섬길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도 아니다. 질투하시는 하나님을 이야기하면서 너희들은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지 않고 다른 신을 섬기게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데에는 14절에 처음에 이야기를 꺼낼 때부터 어떤 조짐을 보았던 것이죠. 이런 거예요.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뭔가 좀 찜찜하죠. 그리고 23절에 보니까 여호수아가 이르되 그러면 너희들이 정말 그렇게 맹세를 하고 결단을 했다면 이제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들을 치워버리고 너희의 마음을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향하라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럼 뭔가 좀 뭐가 찜찜한지 아시겠죠? 여호수아는 지금 정복전쟁이 어느 정도 끝나고 이제 시간이 또 많이 지났어요. 그 시간 동안에 지도자는 알죠. 그 백성들이 어떤 상황에 있는지를 알고 또 그는 영적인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바도 있어서 감지하는 그 무엇이 있는 거예요. 그 무엇이냐 하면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다수는 아니라 할지라도 어떤 소수의 무리가 될 수도 있겠죠. 그들이 애굽 땅에서 넘어올 때 여전히 그 많은 우여곡절을 겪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2세대, 3세대 될 때까지 그 우상의 잔재물을 소유하고 있고 그 마음가짐을 여전히 가지고 있다 하는 것과, 또 뿐만 아니라 가나안 땅에 정착해 살면서 그 가나안 땅에서 섬기고 있는 그 우상의 영향을 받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생각할 때 아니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생각이 미치지만 이럴 수 있어요. 그 중에는 정복전쟁 때 참여했던 사람은 여호와 하나님을 경험하지 않은 사람이 없습니다. 모든 전투와 전쟁 중에서 여호와 하나님의 크신 능력을 경험했던 그들이죠. 그런데 문제는 무엇이겠어요? 비전투 인원들이겠죠. 그 가족, 남겨진 가족들, 그리고 어린이들, 그래서 어머니의 영향을 받는 사람들, 혹은 이렇게 어쨌든 비전투 요원들 가운데 다수가 있죠. 그러니까 전투 요원들보다 더 다수의 사람들은 하나님을 직접적으로 체험하지 못한 그래도 많은 부분이 있단 말이죠. 그랬을 때 그들은 가나안의 우상의 영향을 그래도 상대적으로 받는단 말이죠. 그러한 사람들이 가나안의 어떤 우상신과 애굽의 우상들을 여호와 하나님만큼 섬기지 않기 때문에 무엇인가 중간지대에 있거나 양다리를 걸치거나 그럴 수 있는 것이죠. 그렇다고 그들은 여호와 하나님을 떠난 것은 아니에요. 안 섬기는 게 아니에요. 문제가 뭐예요? 여기에서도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지만 동시에 애굽의 신도 가나안의 신도 섬긴다는 거예요. 왜? 우리 생각엔 그럴 수 있어요. 아니 왜 우상을 섬겨? 도대체 여호와 하나님 이렇게 도와주시는데. 그런데 여호와 하나님을 분명히 믿고 섬기지 않는다면 그들의 마음속에서는 그 당시에는 신들이 모든 것을 다 관장하거든요. 모든 것에 신이 있고 그 신들이 건강과 그리고 농사와 먹고 사는 문제, 그 모든 것들을 다 관장하기 때문에 그 신들의 마음에 밉보인다면 삶에 치명적인 영향을 얻을 수 있다고 하는 그 두려움 속에서 그 시대에는 더더군다나 우상을 숭배하는 분위기가 되어진 것이죠. 그러니 너희들은 분명히 선택하라. 여호와 하나님은 만왕의 왕이시고 전능자이시며 모든 것을 너희들에게 너희들이 두려워하는 그러한 것들이 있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것이다. 너희들이 경험하지 않았느냐? 이 말씀을 하지만 실제적인 삶 속에서 하나님을 분명히 경험하지 못한 사람들은 여전히 두려움 속에서 여호와 하나님만을 경외하고 사랑하기보다는 그래도 농사의 신은 따로 있어. 그래도 내 병을 고쳐주는 신은 또 따로 있어. 먹고 사는 문제 그리고 어떤 자연재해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신들이 다 각각인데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고서는 살 수 없는 것이지. 이런 마음에서 여호와 하나님도 섬기고 또 다른 신에 대한 섬길 여지를 남겨둔단 말이죠. 이것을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 이 말씀을 보면서 그러면 우리는 이 말씀과 무슨 상관이 있는가 생각이 듭니다. 우리 가운데 우상을 섬기는 사람 없어요. 점집을 드나드는 사람도 없고, 물론 아주 없는 건 아니겠죠. 그리스도인 가운데 그런 사람들에 대한 소식은 많이 들려오니까. 그러나 우리 가운데에서는 뭐 제사를 겸하여서 들고 그래서 제사 때문에 예배 못 나옵니다 이런 사람은 없고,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보다는 어떤 두려움과 염려 때문에 점집을 찾아가고 무당을 찾아가는 이런 일은 없단 말이죠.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생각해 봐야 할 문제는 무엇인가 하는 거죠. 그것은 무엇이냐 하면 두려움과 염려예요. 그리고 헛된 소망인 것이죠. 이 세상에 대한. 그런 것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외에 의지할 또 다른 것을 의지하는 마음 상태를 갖는 것. 그래서 그것을 추구하는 것, 이것이 우상숭배라는 거예요. 왜 그것이 우상숭배이냐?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골로새서 3장에 보면 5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탐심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를 가지려는 욕망인 것이죠. 그래서 물질을 탐하는 것, 이것은 우상숭배다. 그럼 왜 물질을 탐하겠어요? 물질이 그런 거잖아요. 하나님의 도움을 받지 않아도 나의 안전을 보장해 줄 그 무엇이래, 물질인 거예요. 대표적인 게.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를 굳이 도와주지 않아도 이것이 내 곁에 있다면 이것이 나의 안전을 보장해 줄 거야 라고 하는, 그래서 의지하는 그것이 우상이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우상숭배, 즉 점집을 다니지 않아, 난 제사 지내지 않아, 나는 다른 신을 의지하지 않아 라고 하는 생각이 있지만 반면에 자신도 모르는 상태에서 하나님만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없어도 나 자신을 지탱해 줄 그 무엇을 의지하고 있다면 그것이 물질이든 아니면 어떤 위치이든 아니면 어떤 사람이든 자신도 모르게 의지하는 그 무엇이 있다면 그것이 우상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자기 자신을 돌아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은 우리는 이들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예요. 이들도 그것에 대해서 심각함을 느끼지 못했습니다. 아니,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것이 아닌데 왜 자꾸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라고 하느냐? 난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고 있다. 제사도 지내고 나는 그분이 우리의 하나님인 것을 알고 있다 하지만 그러면서 또 다른 신을 겸하여 섬기는 것에 대해서 심각성을 모르고 있다는 점에 있어서 우리의 삶도 여전히 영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그럴 위험에 노출되어 있음을 스스로 감지하고 돌아보며 내 삶 속에서 마음과 뜻과 성품과 힘과 생명과 의지를 다하여서 주 하나님만을 섬겨야 하는데 주 하나님도 섬기는 그 무엇이 내게 있는 것이 아닌가, 우리는 스스로 돌아보며 우리의 신앙을 다시 재점검하는 귀한 말씀의 묵상의 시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